창세기 이십 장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에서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그랄 왕은 사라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돌려보내게 됩니다. 이 사건이 창세기 이십 장의 주요 내용입니다. 이 사건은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 가나안에 왔다가 잠깐 애굽으로 내려갔던 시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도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를, 그때는 사래였는데 이 사래를 누이 동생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내를 빼앗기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되찾게 되는 일을 겪습니다. 다시 창세기 이십 장으로 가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행했던 실수를 다시 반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단순히 아브라함이 실수를 반복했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창세기 이십 장의 사건을 기록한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이십 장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고 왜 이 일을 기록하고 있는지를 알아봐야만 합니다. 다시 말하면 창세기 이십 장의 내용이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이유, 그 필연성이 무엇인가, 그것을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강의에서는 창세기 이십 장이 왜 있어야 하는가, 그 필연적인 이유는 무엇인가, 이 부분에 중점을 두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이 있어야만 하는 필연성은 뭐냐면은요, 창세기 이십일 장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이 무슨 내용이냐면 사라가 임신을 하고 아들을 낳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이삭이 태어나는 게 창세기 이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이삭이 태어나는 사건과 그 앞에 창세기 이십 장의 사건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이삭이 태어난 것은 정말 기적이죠. 엄청난 기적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십 장에서는 아브라함의 실수, 성경적인 용어, 용어로는 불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그만큼 인간이 행위로 의로워질 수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아브라함이 기적적으로 아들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흔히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아브라함이 얼마나 믿음이 좋았으면, 얼마나 의로웠으면 이런 기적을 얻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이십 장에서는 인간의 의로 기적이 일어나는 게 아니다. 이 사실을 강조하기, 강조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실수를 일부러 기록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 장을 보면은 아브라함은 전혀 의롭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방 사람 아비멜렉이 더 의로워 보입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자기가 의로운 백성이라고 하나님한테 호소를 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보다 아비멜렉이 더 의로운 행동을 했으니까요. 창세기 이십 장만 보면은 아브라함보다 아비멜렉이 더 의롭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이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사라를 통해서 아들 이삭을 낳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의롭지 않았지만 이삭을 갖게 되었다. 성경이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 점이죠. 물론 아브라함에게 억울한 점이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그랄 왕이었고 권력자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단지 한 명의 시민일 뿐이었고 권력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목숨이 위태로웠기 때문에 아비멜렉처럼 의롭게 너그럽게 행동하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에요. 하지만 성경은 아브라함이 의롭지 못했다는 사실을 콕 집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실이 중요하다는 거죠. 성경을 읽으면서 혹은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의로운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삭을 낳았습니다라고 성경을 해석하거나 혹은 설교하고 싶은 유혹을 여러분 느끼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서 창세기 이십 장이 존재하는 겁니다. 인간이 공로를 쌓아서 의로워질 수 있다는 공로주의는 그만큼 강력하게 우리의 의식 밑바닥에 들어가 있어요. 이것은 곧 인본주의예요. 인간이 자기 안에 있는 의로 영적인 선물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죠. 기도하면 능력받는다. 금식하면 문제 해결된다. 새벽 기도를 작정하면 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이런 생각. 이게 공로주의고 이게 인본주의예요. 이게 좋아 보이기 때문에 더 큰 문제입니다. 여기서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기도 많이 하고 금식하고 작정 기도하고 이런 게 필요 없냐? 다른 말로 하면 의를 추구할 필요가 없느냐는 질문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를 추구하는 것은 좋은 거예요. 또 해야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산상수훈 팔복에서 의를 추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의에 목마르라고, 박해받을 정도로 의를 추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찾아볼게요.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읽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 부를 것이미요. 오 장 십 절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팔복의 결론 부분입니다. 팔복의 결론이 두 군데 있는데 네 번째 복, 여덟 번째 복이 팔복의 결론인데 그 결론이 뭐냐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들이 배부르고 천국을 얻게 된다. 이런 가르침이 팔복의 결론입니다. 의를 추구하라는 말씀이죠. 다시 창세기로 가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의를 추구하라는 겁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까? 의를 추구하시라는 말입니다. 의를 추구하지만 의를 추구해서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의에 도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어요. 인간이 의를 추구해야 하지만 그 의에는 한계가 있고 하나님이 만족하실 수준까지 이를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말이죠. 인간이 추구하는 그 의로는 하나님께 도달할 수 없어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그 부족한 부분을 그리스도의 은혜가 채운다는 것이죠. 의를 추구하는 그 자세, 그 추구함, 그것을 보고 하나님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신다. 이게 성경의 핵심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에서 아브라함이 의롭지 못했어요. 아브라함이 무조건 의롭지 않은 삶을 산 건 아니에요. 나름대로 의로운 삶을 살았겠죠. 그러나 그, 그의 의가 도달하지 못한 영역이 있었어요. 그게 창세기 이십 장에 기록된 이 영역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삭을 낳게 되었어요. 인간의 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기적을 얻기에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족한 부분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워주신다는 거, 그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왜 의를 추구하라고 하시냐면은요, 의를 추구해야 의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이에요. 의를 추구해야 자신에게 의가 없다는 걸 알게 돼요. 아이러니하게도 의를 추구할수록 자신에게 의가 없다는 걸 알게 돼요. 의를 추구하지 않은 사람은 자신에게 의가 없다는 사실을 조차 모릅니다. 자기가 대단히 의로운 줄 알아요. 그래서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의를 추구해보지 않은 사람이다. 이렇게 중간 결론을 내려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게 복음의 역설입니다. 주의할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런 거죠. 가끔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감옥에서 회개했다. 이런 식의 간증을 하는 거를 주의해야 됩니다. 범죄자가 자기가 의롭기, 의롭지 못하다는 사실을 잘 깨달을 수 있을 것이다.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더 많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완전한 오해고 착각입니다. 절대 그렇게 작동하지가 않아요. 복음의 작동 원리를 몰라서 착각하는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죄를 안 범할수록 자기가 의롭지 않다는 걸 더 잘 깨달아요. 죄를 범할수록 자신이 의롭지 않다는 걸 깨달을 가능성은 희박해집니다. 쉽게 말하자면 범죄를 저지를수록 복음을 깨닫기 힘들어져요. 로마서에도 보면 그런 식으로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울의 답변은 명쾌합니다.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로마서 삼 장 팔 절입니다. 로마서 삼 장 팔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사도 바울이 자문자답을 하는 건데요. 어떤 사람이 비방을 해요. 뭐냐면 죄를 많이 지을, 지을수록 선을 많이 이루는 것이다. 죄가 많을수록 죄인임을 잘 깨달, 깨닫게 되니까 죄를 많이 짓는 게 좋다. 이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요새 주장하고 비슷해요. 범죄를 지어서 감옥에 간 사람이 회개를 했다. 이런 식의 간증을 하는 거. 그 간증을 들으면서 아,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저 사람은 자신이 죄인인 것을 많이 깨달았겠거니 이렇게 착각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게 사도 바울의 답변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한마디로 이런 것이죠. 사도 바울은 죄를 많이 지을수록, 범죄자일수록 자신이 죄인임을 많이 깨닫는다. 그러니까 범죄를 짓는 게 더 좋은 거다. 이런 말을 정죄받아 마땅한 말로 이야기합니다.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회개할 수 있어요. 그런 예외적인 경우가 있기는 해요. 예수님 십자가 옆에 달렸던 한 강도, 또 밧세바와 간음했던 다윗 등이 그런 예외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건 정말로 예외적인 경우예요. 불가능하지 않다는 걸 알려주는 정도에 불과해요. 너무나도 소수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무시해도 좋을 정도의 가능성에 불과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표현을 빌려볼까요? 로또 당첨되고 번개 맞을 확률. 그 정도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범죄자가 회개해서 자신이 의롭지 못하다는 것을 알게 될 확률은 그만큼 가능성이 희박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감옥에 간 사람이, 범죄자가 내가 회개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간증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범죄자 인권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정말 회개했다면 이런 말을 들어도 화가 나지 않을 거예요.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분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은 세상에서는 범죄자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범죄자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범죄에 들지 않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화낼 이유가 없어요. 범죄의 길을 가지 마세요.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또 그런데 현혹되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창세기 이십 장으로 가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이 왜 이곳에 있고 왜 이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은 인간이 의롭지 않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곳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의롭지 않지만 의를 추구해야 되고 그 의를 추구할 때 부족한 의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창세기 이십 장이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지만 그것이 아브라함의 의로운 행위로 나타난 결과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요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절은 두 군데를 선택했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 칠 절과 십칠 절입니다. 먼저 칠 절을 읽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 칠 절 읽겠습니다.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이 내용은 하나님이 사라를 데려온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꿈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문맥을 보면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사라를 자기 누이 동생이라고 했기 때문에 데려왔어요. 이 당시 문화로서는 잘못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매우 급박하고 강경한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아비멜렉이 사라와 동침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강경한, 강력한 마음이 실려 있는 거죠. 아비멜렉이 사라와 동침하게 되면 사라가 낳을 아기의 그 아버지가 좀 혼란스럽게 됩니다. 헷갈리는 거죠. 하나님이 결코 양보하지 않으시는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에 관한 거예요. 구원 계시죠. 하나님은 그리스도 이름이 더럽혀지는 걸 절대 용납하지 않으세요. 이건 성경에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이 정도만 언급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강력하고 급박한 경고를 하셨어요. 그만큼 하나님이 이 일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호칭을 합니다. 선지자는 예수님이 하신 세 가지 역할 중 하나예요. 예수님은 왕, 제사장, 선지자의 역할을 하셨습니다. 왕은 다스리는 통치자고, 제사장은 희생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죄인을 중재하는 중재자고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전하는 대언자입니다. 모세는 신명기에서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 선지자가 많이 나올 텐데 그런 선지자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모세처럼 특출난, 딱 봐도 범상치 않은 모든 다른 선지자와 다른 특별한 선지자를 일으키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모세는 미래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소개했고요. 그리고 그분의 말을 잘 들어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애굽에 내려가서 아내 사래를 누이 동생이라고 소개해서 빼앗길 뻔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 당시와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당시와 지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과 창세기 이십 장에서 차이점은 뭐냐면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은 단순한 한 개인이었지만 창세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은 그를 선지자라고 호칭하고 있다는 점이 달라요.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브라함은 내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을 하나님이 인정하셨다는 거죠. 신앙에서 성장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얼마나 예수님을 아는가, 얼마나 예수님을 닮았는가를 통해서 측정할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은 선지자 수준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하시는 역할 중에 하나가 선지자잖아요. 예수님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의 사역을 어느 정도 이해할 만큼의 수준이 되었다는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실수를 했지만 이처럼 계속 성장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게 아브라함의 장점이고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불릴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신앙 성장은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선지자의 수준에 멈추지 않아요. 더 성장해요. 그게 앞으로 나옵니다. 앞으로 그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라고 칭할 정도로 신앙이 성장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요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요절은 창세기 이십 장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두 번째 요절에서는 아브라함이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셔서 출산하게 하셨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굳이 아브라함이 기도하게 하셨고 그 기도를 듣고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 일은 선지자의 역할을 알려줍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대언자라고 했죠. 하나님의 일을 대신 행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기적을 의미하는데 선지자는 기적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엘리야, 엘리사 같은 선지자는 많은 기적을 행했습니다. 선지자가 기적을 행하는 이유는 선지자 중에 선지자인 예수님이 기적을 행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한 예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당연히 예수님이시고 당연히 구원자이시고 당연히 다른 선지자나 사람들과 다른 분이라는 걸 인정하지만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선지자인지 정말로 메시아인지 헷갈렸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독특한 그런 일을 행하셔야지만 믿을 수가 있었어요.
그게 기적이에요. 선지자는 기적을 행해야 되고 그 선지자는 특별한 사람이다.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장치를 마련해 줘요. 그것 중에 하나가 기적이죠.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도록 하려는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아브라함은 예수님을 행동으로 알게 돼요. 아브라함이 기도를 해서 치료가 되는 거, 이게 굉장히 특별한 일이잖아요. 이건 예수님이 하실 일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를 배웠는데 실습으로 배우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배울 때 책을 통해서 배우잖아요. 그러나 구약시대 사람들은 또 성경 속 인물들은 자기 삶으로 배우게 됩니다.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죠. 백 번 보는 것보다 한 번 실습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삶으로 체험하면서 배우게 해주신 거예요. 이건 또 다른 주제이기도 한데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나오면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절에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체면을 세워주셨다는 점이에요. 아브라함의 체면이 세워져야 사라의 수치도 가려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이 아무리 선지자의 수준에 오른 신앙인이라고 해도 이 그랄 지역 사람들은요, 아브라함을 찌질한 사람으로 기억한다는 거죠. 그러면 사라도 찌질한 사람의 아내일 뿐이에요. 하나님께는 선지자로 인정을 받았지만 지역 사람들한테는 찌질한 사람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체면을 세워주셨어요. 덩달아 사라의 체면도 세워주신 거죠. 공개적으로 아브라함을 높여주신 거죠. 이 요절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점은 뭐냐면 하나님의 인격과 성품이에요. 성경을 연구하다 보면 메마르고 건조해질 수 있어요. 성경을 많이 연구해서 정이 없고 아주 인색하고 아주 동정심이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성경을 바르게 연구하지 못한 결과예요. 성경을 바르게 연구하면 반대로 돼요. 너그러워지고 여유가 있고 동정심이 많아지는 거죠. 왜요? 성경을 바르게 연구하면 지식이 쌓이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한 인격을 발견하고 만나게 되기 때문이에요. 성경을 연구하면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돼요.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성경은 공부를 바르게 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줍니다. 성경을 많이 연구하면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돼요. 그리스도 인격을 갖추게 돼요. 그걸 통해서 그 사람이 성경을 얼마나 잘 바르게 연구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하는 이 채널이 바빠잖아요. 바르고 빠르게, 빨리만이 아니라 바르게 성경을 알아야 된다. 그럴 때 예수님을 닮아가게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 강의를 했는데요. 창세기 이십 장이 여기 있어야 할 필연성을 저는 강조했어요. 이게 창세기 이십 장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냥 창세기 이십 장이 여기 있으니까 그냥 읽는다. 아브라함이 실수를 반복했네. 그냥 반복했나 보다. 이렇게 읽지 마시라는 거죠. 창세기 이십 장은 여기에 있어야 할 필연적인 이유가 있다. 그게 뭐였죠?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이삭이 태어나기 때문에 그 앞에 이십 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간의 의로 인해서 이삭이 태어난 게 아니다. 이것을 알려주려는 거, 성경이 이것을 그만큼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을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이 실수는 단순한 반복이 아니었고요. 성장 과정 중에 일어난 실수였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브라함의 실수를 두 번 기록했지만 그 두 번은 같은 두 번이 아니에요. 다른 두 번입니다. 그 두 개가 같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실수를 반복했지만 그 과정 중에서 선지자의 수준까지 성장했어요. 선지자의 수준에 이르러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예수님을 많이 알고 많이 이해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실수를 반복해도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예요. 어쩌면 성장은 그렇게 오는 것 같아요. 실수하면서 넘어지면서 그래도 다시 일어나면서 성장을 하는 것이다. 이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선지자 역할을 하는 실습을 시켜주셨어요. 실습, 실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런 역할을 하게 될 것을 배운 거죠. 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체면을 세워주셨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시지만 섬세하시고 배려하는 분이세요. 성경을 바르게 연구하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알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됩니다. 적용하겠습니다. 희망을 갖는 것은 실망이라는 위험을 감수하는 일이고 시도하는 것은 실패라는 위험을 감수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모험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일생일대의 가장 큰 모험은 아무런 모험도 하지 않는 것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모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무의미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슬픔과 고통을 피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배울 수도, 느낄 수도, 달라질 수도, 발전할 수도, 살 수도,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그는 자기만의 공간에 갇힌 노예입니다. 인간의 가장 위대한 특성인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모험을 하는 사람만이 진정 자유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레오 버스카글리아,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에서. 실수하지 않고 결코 성장할 수 없습니다. 많이 실수한 사람이 많이 성장합니다. 실수하지 않았다는 건 사실 성장하지 못했다는 말과 같은 말인 거죠. 성장하게 된다면 실수는 실수가 아니라 시행착오가 됩니다. 시행착오란 성장하기 위해서 가야 할 필수 코스입니다. 실수의 경험이 얼마나 괴로운지 저도 알아요. 후회와 괴로움, 수치심에 시달리죠. 머릿속에서 그 기억들이 계속 떠돌아다니고 그것을 소가 되뇌이듯이 되뇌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수의 경험에서 벗어나는 길이 뭔지 아세요? 성장하는 길입니다. 성장하면 실수가 추억이 돼요. 더 성장하면 실수가 실소를 자아내는 일이 됩니다. 아, 내가 겨우 이 정도로 괴로워했구나. 아, 내가 그때는 참 어렸었지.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내가 그렇게 고통스러워했었어. 아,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 일로 죽고 싶고 고통스러워했고 몸부림쳤던 거야. 이렇게 여유 있게 즐길 수도 있게 돼요. 실수를 통해서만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수를 끌어안고 그 필수 코스를 지나시기를 부탁을 드려요. 아브라함은 실수했지만 성장했습니다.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실수하면서 성장한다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적절하게 그를 응원하셨고 격려하셨고 체면도 세워주셨습니다. 이렇게 이해심 많은 하나님이 계시고 또 실수를 감당할 수 있는 내가 있다면 실수가 뭐가 두렵겠습니까? 여러분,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성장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